들어가니까 지나온 일들을 많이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누워서 어제 그제 이틀 동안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동행하고 또 인연을 함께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많은 생각을 해본 결과 아, 현재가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과거는 흘러갔고 또 미래는 장담할 수 없고, 그래서 현재 함께하는 분들이 나에게는 가장 소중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정말 돌아보면서 눈 감고 생각해 보니까 지나온 분들 과거에도 참 많은 제가 덕을 입고 또 고마움을 많이 갖고 이렇게 지나왔지만 어떤 이유에선가 또 함께하지 못하는 아픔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만 해도 그 이름이 떠오르고 또 생각만 해도 모습이 떠오르고 아쉬움이 남고 이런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혼자 남 모르게 울 때도 참 많았습니다. 그렇게 따뜻했던 분들을 생각하면서 앞으로는 지금부터는 굳은 일, 좋은 일 가리지 않고 그냥 좋은 생각으로 긍정 마인드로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새해 들면서 다시 한번 가져봅니다. 걱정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서 힘을 실어주신 모든 분들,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 모두 포함해서요. 저 모정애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기쁨으로 승화시켜주고 저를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세상 감사를 드립니다. 인생의 깊이를 알게 하고 또 인연의 소중함을 알게 하고 그렇게 해주셨던 분들이 저 모정애가 노래를 시작하고 각설이장에 나가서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을 어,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면서 남은 제가 노래하는 삶에도 함께 할 것입니다. 어, 박수를 이렇게 처음 시작해 주신 분들이 이쪽인데 참 역시입니다. 센스 있으시고 그냥 내 혼자 짓거리라고 가만히 쳐다만 보시니까 사실 못 적었는데 이 박수가 중간에 힘이 되고 또 양념이 되네요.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은 지난 인연, 현재 인연, 앞으로의 인연 생각 따지지도 않고 그냥 좋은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 노래하며 춤추며 즐겁게 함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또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말 참 못하는데 참 제 나이 몇 살인지는 밝히지 못하지만 지금까지 살면서 사랑한단 말을 누구에게 열 번을 못 해본 것 같아요. 표현력이 거의 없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사시면 당첨되시고, 예, 그래도 박수 안 치시고 쳐다보시는 분들은 운명대로 사십시오. <laughs> 어, 제 인사말은 여기서 가름하고 임원분들을 소개해 올릴까 합니다. 제가 호명하는 분들은 여기로 어렵겠지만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겨울비 회장님, 아유, 또 한 사흘 전에 허리를 삐걱하셔가지고 많이 안 좋으세요. 고맙습니다. 부회장님 뭐 부르지도 않았는데 올라오셔요? 예? 하여튼 구제불능은 구제불능이야. 아, 나 이분 없으면 재미없어요. <laughs> 네, 다 알아서 오시네 뭐. 서은배 회장님, 건배 고모님, 김충환 고모님, 지용거사 고모님 안 오셨죠? 네. 김충환 고모님이 식당에서 반주 드시고 계시대네. 얼른 좀 모시고 오세요. 고모님이 안 계시는데. 어? 지금 오셨어? 난 꼭 드릴 게 있는데. 아, 진짜. 뭐 대신 올라오셔야지 어떡하겠어. 우리 팔총무님도 오셔야죠. 예. 운영진 분들 오세요. 일 위님도 오시, 오셨네요. 야, 멀리서 울산에서 이렇게 금방 날아오셨네. 저 일 위, 아, 참, 저기 깨비님 올라오시고요. 또 누구 있어요? 우리 운영진이. 나 이제 기억도 못하겠네. 큰일 났네. 응? 수정 총무님은 뭐 아까 와 있었고. 다 오신 거예요? 아, 푼사랑 고모님, 지용고사 고모님, 예, 개인 사정으로 못 오셨어요? 예, 팔총무님 오시고. 예, 생각 말자고 누가 노래하네. <laughs> 예, 아, 지금 뭐 못 오신 분들 어쩔 수 없고요. 일단 이 마이크를 우리 회장님께 드려서 새해 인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새해 인사 겸 이코로 지금 오늘 인사. 회장님 말씀 잘하시잖아요.
병오년 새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이천이십육 년도 모정애 카페 신년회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먼 길 진짜 오셔가지고 어, 고생 많이 하셨는데 차린 음식도 많습니다. 많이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런 말이 있지요. 너무 흔한 말이지만 나이 들면서 입은 잠그고 지갑은 열어라. 그래야 대우받는다고. 나이가 많아지면 한 살 두 살 먹어가다 보면 말이 많아지더라고요. 저부터가. 그래서 아마 이런 용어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서훈 회장님 간단하게 인사하셔야죠. 모사모 대표님으로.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온 모사모 회장을 맡은 서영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에는 우리 함께 하신 카페 회원님 건강과 행운을 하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감기가 들어서 죄송합니다. 예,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대구 카페 모정애를 후원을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부회장님은 사실 저보고 개인적으로 귀뜸하시기를 시간 아까우니까 저는 연주할 때 간단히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랬는데 그때는 그때고 연주는 연주만 하시고 인사하세요. 응?
아, 시간이 없는 관계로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 자, 오늘 근데 참 뜻깊은 날인 것 같기는 해요. 평소에 많이 보고 싶은 분이 오셨어요. 오늘 참 귀한 분이 두 분 오셔갖고 뭐 능히 뭐 말씀 안 드리겠는데 너무 반가웠고요. 그리고 친구들도 만났고 또 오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즐겁게 노시다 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운영자 대표님으로서 선임 운영자이신 일 위님 잠시 오세요. 예. 울산에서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일이 일입니다. 오늘 또 많이 바쁜 시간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희 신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은 여기서 이제 맺고요. 사실 오늘 좀 전에 부회장님 말씀대로 귀한 분들이 오셨어요. 제가 너무나도 예, 많이 기다렸던 분이신데 우리 초이스 전 회장님 오셨습니다. 좀 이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얼른 오세요. 네, 저 마이크 한번 오랜만에 잡아보실래요? 그래도 그게 아닌데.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이 자리에 이렇게 와 뵀는데 한 오, 육 년 된 것 지난 것 같은데 그래도 건강한 모습으로 뵈니 참 반갑습니다. 아쉬운 점도 많고 뭐 기쁜 일이 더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는 게 그런 거지요, 뭐. 그치요? 네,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길매님, 원래 옛날에 말씀 잘하셨잖아요.
안녕하세요. 어, 막상 이렇게 와서 뵈니까 가슴이 벅차네요.
예, 말씀을 못 이으시네요. 저는 많이 참고 있었는데 저러시면 제가 또 약해져요. 사실 굉장히 마음에서 어, 아프고 그리웠던 그런 분들입니다. 어떤 한 분 한 분도 저한테는 소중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길면이 말씀 못하시네요. 괜히. 하여튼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자,
예, 여기 오세요.
자 그러면 예, 케이크를 앞으로 예, 중앙으로 좀 보여주세요.
아니,
예. 자, 지금부터 자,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그냥, 그냥 오세요. 위원님.
그리고 케이크 커팅 끝남과 동시에는 또 건배제의가 있고요. 자, 여러분 케이크 커팅 할 때 여러분의 아낌없는 사랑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가수 모정애 펜카페 신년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
못 가서 못 하셨네. 우리 총무님은 참 소프트웨어 좋아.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to know I'm happy as can be. Who would believe that I could be happy and contented? But that wasn't bad old days before I met you. When I let you walk into my heart.
자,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 건강하십시오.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위하여. 아, 죄송해요. 여기 계시는 내빈 여러분도 따라갖고 아무거나 좋습니다. 지어박고 있어. 앞에 계시는 옆에 계시는 분들끼리. 예, 지어박고 보세요. 네, 알아서 표현하시고. 자, 들으세요, 잔을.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예, 원래 건배제의가 끝났으니까 간단하게 그냥 끝내고, 이분은 요거 내려주이소. 앞에다 뭐 좀 붙여달래요. 뭘 붙여야 되니 진짜. 미녀 개그우먼 해줘야지. 옛날 그 닌자 거북이 하면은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저하고는 아까 네, 서훈 회장님 잠시만, 그 뒷동네에 있으니까 저는 있는지도 몰랐네요. 아이고, 아까 드릴 것을. 네, 여기 앞으로 같이 서주세요. 위, 제가 해요? 위.
아, 제가 아니요, 이제 계시고요. 자, 임명장. 이 사람은 가수 모정애 팬카페 모, 모사모 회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사랑과 열정으로 팬카페를 만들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카페지기 가수 모정애 축하드립니다.
수고해 주십시오. 원래 회장님인데 올 새해 들어서 다시금, 예, 확실하게. 아니, 잠시만요. 우리 총무님, 김순녀님, 어? 일단 오세요. 김순녀님.
자,
대구 모사모 김순녀님.
예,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김순녀, 예, 모사모 총무 김순녀, 닉네임은 모니. 이 사람은 가수 모정애 팬카페 모사모 총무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사랑과 열정으로 팬카페를 만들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카페지 가수 모정애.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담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편하게 지금처럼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또 한 분 있는데,
예, 아니, 이장님 못 오셔서
예, 저기 부회장님,
지금 부회장님은 연주 때문에 바쁘셔요.
예,
응? 김충환 고모님 오셨어요? 얼굴 좀 비춰주세요. 여기 오셔요. 이장님은 안 계시니까 그냥, 예, 갖고 계시다가 나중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회장님 이리 오세요. 죄송하지만 아까 저기 식사 중이셔서 인사 못 드렸는데 김충환 고모님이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여기 계세요. 다 올라오세요. 임원분들. 회장님 이리 오세요. 이거는 모정애가 마음을 담아서 개인으로 어, 오늘 정말 감사한 분들께 제가 나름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음의 선물이니까요. 예. 회장님, 네, 모정애 개인 선물입니다. 고맙습니다. 애써주셔서. 네, 쓰는 게 아니고 드시는 거예요. 네, 예, 그냥 순서 관계없이 이리 오세요. 고모님, 김충환 고모님. 네, 건강하세요. 네, 부회장님 대리로, 네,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얼른 오세요. 자, 우리 싱싱 감독님, 네, 일 위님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곰배 고모님, 그리고 송 감독님, 손앙드레 감독님 오셨는데, 아, 저 위에 계셔서 아까 인사 못 모셨네. 나 미치겠다. 이제, 이제 갈 때가 됐나 봐요. 고모님, 네, 건강하세요. 아니, 여기 눈에 보이면은 제가 모셨는데요. 위에, 이, 감독님 이리 오세요. 이리, 이리요. 아까 함께 모셨어야 되는데, 아, 오라버니 진짜 쬐끔해갖고 안 보여갖고 이 층에 숨어 계셔서 못 모셨네. 두 번째로 좋습니다. 네, 이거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손앙드레 감독님, 초창기 모정애 카페가 만들어지면서부터 지금까지 함께 오시는 분, 소중한 분입니다. 건강이 한동안 안 좋았었는데 다시 이제 좋아지셔갖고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좋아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정 회장님, 마음을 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아, 줬어요. 이거는 우리 총무님. 네, 수고 많으시고 팔총무님, 팔총무님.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음향실 엘프 음향 좀, 좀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 오늘 안 오셔갖고 빠지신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은 뭐 나중에 되면은 다시 드리도록 하고, 오늘 오신 분 중에서 아 이건 누구누구 빠졌는지 모르겠어. 저기 초이스 회장님하고 길매님 어려운 발걸음 하셨는데 이거 하나씩 드리고 싶어요. 예. 길매님 이리 오세요. 빨리. 아니 별 말씀을요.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예. 예. 요거 두 개는 총무님 요 두 개는 딱 뒀다가 안 오신 분 드릴게요. 예. 아유, 시간이 이래저래 다 갑니다. 예. 이제 미녀 개그우먼 김현영 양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김혜라입니다. 자, 여러분, 아, 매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제 의상이 뭐 같아요? 마이클 잭슨? 을지문덕 장군이라고. <laughs> 내가 이순신 장군도 아니고 오늘 제가 의상에 너무 신경을 썼는데 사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넌센스 퀴즈도 많이 준비를 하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의견에 맡길게요. 제가 넌센스 퀴즈 내서 문제 맞춰서 상품 주는 게 낫겠어요? 제가 못하는 노래 일 절 부르는 게 낫겠어요? 못하는 노래 일 절? 좋아요! 그럼 당돌한 여자 일단 부르고 시작할게요. 박수! 음악 주세요! 박수! 누구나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 그게 마음에 들어. 여자 많은 복장 말투 귀. 하지만 그대 시선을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 어깨가 무거워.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이야이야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 네가 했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고 보나요? 야이야이야이 말해요. 그래 여자 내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끝! 끝!